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옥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 곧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함에 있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함에 있어서 아무런 공로가 없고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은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그러한 인간을 창조 후에 창조의 수혜자로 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안식하실 때 같이 안식할 수 있도록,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가장 먼저 인간이 한 일은 안식하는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러한 안식과 함께 하나님 만드신 모든 피조세계를, 모든 피조물을 누리면서 하나님 만드신 그 에덴에서 아주 평화롭고 풍성하게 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다 내려놓고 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면서 평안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풍성하게 먹고 마시고 누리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상이 그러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거룩한 공간인 성전을, 성막을 지켜야 했고 거룩한 시간인 안식일을 제정해서 그 성막에서 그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 거룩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장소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거룩한 한 공간에서 거룩한 시간 안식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의도했던 것은 그 한 시간, 그 한 공간에서의 거룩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시간, 모든 공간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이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구별된 공간의 성소와 시간의 성소에서 주님을 만나야 할 것이고, 이제 그 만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의 일상을 새롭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가야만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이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때로는 거룩한 시간에 거룩한 공간 가운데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지만 매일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해야만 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축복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내게 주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예물들을, 그 보석들을, 그 물건들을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예배, 지극히 당연한 영적인 일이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드리기에 힘쓰시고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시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진 예물은 지혜로운 자들을 통해서 성막의 재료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혜로운 자는 능숙한 솜씨 혹은 어떠한 안목이 있는 것만이 아니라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지혜가 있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라야 그런 자신이 가진 재능을 주를 위하여 사용할 것이고 자신의 안목, 자신의 욕심, 자신의 어떤 돈벌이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있습니까? 재능이 있습니까? 은사가 있습니까? 그것을 묻어두지 마시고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만 쓰지 마시고 주를 위하여 다른 이들을 섬기는데 기꺼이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 가운데에서 안식하고 기쁨으로 주님께 드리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장례를, 하나님 두 가정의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 그 모든 가정 가운데 위로하여 주시고 홀로 남겨져 있는 우리 장로님을 비롯해서 가족들의 마음에 하늘의 위로와 앞으로 어떻게 아버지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지 그 삶에 대한 소망 또한 싹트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여전히 연로하시고 육신이 연약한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때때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그 아픔의 소식이 우리에게 힘들고 아프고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이 되는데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그들을 강건케 해주시고 평안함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평안한 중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러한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문화촌제일교회를 기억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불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매일매일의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근원으로 복을 받고 복을 나누고 아버지 복의 풍성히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오늘 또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